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일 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6시 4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좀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5월 8일 비공개 회의 개최가 있다라는 보고가 올라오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으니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좀 살펴볼 내용들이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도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소폭 밀리고 있는데 시장 자체가 지금 밀리면서 비트코인이 거의 4% 가까이 밀리면서 대부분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리플의 개별적인 뭔가 악재가 있어서 얘가 이래서 밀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650원 구간을 돌파 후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이전 고점이나 변곡인 800원 라인까지 upside가 열릴 수 있는데 지금은 어쨌든 600원 구간에 대한 지지력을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지켜주는지 보면서 대응하자. 깨지면 이 하얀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대략적으로 한 550원, 550원에서 560원 라인까지 하단 열어두시고 여기까지 밀리면 이 구간이 만약에 깨져요. 아니면 이 구간까지 밀려요. 그러면은 thank you하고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을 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600원 구간 지켜주는지 보고 650원 try 돌파가 나오는지 아니면 밀리면서 밑에서 다시 한번 담을 기회를 주는지 5월 4일에 금리 인상이 있기 때문에 시장의 불확실성 해소 이후 시장의 방향성을 보고서 리플의 매수, 추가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고 지금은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로 먹을 코인들 같이 매수하면 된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크게 밀리면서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밑에서 담을 수 있는 코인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그리고 5월 4일 금리 인상 이후 불확실성 해소로 인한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밑에서 코인들을 단기로 담아 놓는다면 시장 반등 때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단기로 먹을 거 많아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밑에서 담을 코인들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2023년 4월 18일 화요일 오전 9시 49분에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9시 56분에 폴리메시 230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400원이고 약 73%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차 기준선 280원 라인, 여기 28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2차 기준선까지 약 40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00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73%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 보고된 리플 및 SEC 5월 8일 비공개 회의 개최, 출처는 미확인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비공개 회의가 개최가 된다라는 그런 보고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바로 어느 정도 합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 SEC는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요. 거의 막다른 길에 있기 때문에 뭔가 더 이상 SEC가 이길 수 있을 만한 방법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날 실시간으로 비공개 회의 내용 기다리고 내용 나오면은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려고 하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미리 들어오셔서 이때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함께 확인하세요. 자, 그래서 SEC가 점점 더 불리해지고 있는 게 뭐냐면 과거에 암호화폐 4분의 3은 비증권에 해당한다라고 미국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5년 전 강의에서 이야기를 했고 이게 화제가 됐죠. 본인 입으로 대부분의 거의 다 암호화폐는 비증권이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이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내부 연설을 보시면 윌리엄 힌먼 이사가 과거에 했던 그 연설이 있어요. 근데 이 연설 내용 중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이더리움의 현재 상태, 이더리움 네트워크 및 분산 구조에 대한 나의 이해를 바탕으로 이더의 현재 제한 및 판매는 증권거래가 아닙니다라고 본인 입으로 SEC 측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증권거래가 아니라고. 근데 지금 리플이 증권이다 아니다 이걸로 현재 소송 중이죠. 근데 본인들이 이렇게 정의를 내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소송이 유지가 될까요 안 될까요? 사실상 지금 이 소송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거기에 현재 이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 위원장 해임 법안이 정식적으로 발의가 된 상태이고 현재 SEC는 막다른 길에 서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XRP 상폐는 SEC의 압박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주장이 나왔는데 코인베이스 측에서 과거에 뭐라 그랬어요? 리플이 승소하면 XRP를 재상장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외부의 압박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 승소가 더해지면은 코인베이스 재상장까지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리플에 있어서는 엄청난 호재들이 줄을 서고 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내용들 가장 먼저 전달해 드리면서 정확하게 브리핑까지 다 진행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아직 리플 소송에 대한 마무리가 된 게 아니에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에 따라서 리플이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고 급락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왜 오르는지, 왜 내리는지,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정보 공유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고 5월 8일 비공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야 된다. 여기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에 따라서 리플의 등락이 또 한 번 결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뭐 추가 매수할지 손절할지 그냥 홀딩할지 한 분 한 분 대응 전략 잡아드릴 테니까 입장하셔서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고 이 리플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자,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스윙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자, 하루 평균 거의 한 20%씩 수익이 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20만 원 그리고 19만 원 하루 평균 이 정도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용돈벌이 충분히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이러는 건 아니지만 수익이 터지면은 100%, 200%씩 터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최근에 또 이런 수익이 터졌기 때문에 아마 들어오시면 즐겁게 트레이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 금리 인상 일정까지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불확실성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금리 인상 결정 이후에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연준의 스탠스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추가적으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지 아니면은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시장의 방향성에 영향을 끼칠지 이 부분 체크하고 대응해도 전혀 안 늦습니다. 왜냐? 이 방향성에 따라서 리플도 그렇고 대부분의 코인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매수 타점, 손절 라인, 대응 방법, 보유기간, 목표가 같은 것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함께 일정 살피시고 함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